아, 가사가 없어요. 가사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? 가사를 까먹었어요. 경들 <clears throat> 까먹은 대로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경은 어디서 오셨습니까? 경들 부족함 없이 다 갖춘 분들, 경들 나 여기 진실을 외칩니다. 강청드리고 연민에 호소하오. 늦기 전에 세상을 돌아봐. 경들 부족함 없이 다 <laughs> 봐요. 하늘의 벌이 두렵지 않나. 아, 가사가 기억이 안 나. 슬픔으로 눈을 그눈을떠 마음 열어 조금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을 때까지. 죄송해요 여러분, 가사가 없어서 못하겠어. <laughs> 가사가 왜 없냐고! 가사가 왜 없을까?